먼저 본격적인 동작에 들어가기 전에 몸을 천천히 깨우는 준비 스트레칭부터 시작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절대 무리하지 말고 근육이 길게 늘어나는 시원함과 함께 혈액이 서서히 흐르기 시작하는 부드러운 감각을 충분히 느껴보세요. 중요한 건 당기는 느낌이지 날카롭거나 찌르는 듯한 통증이 아닙니다. 만약 그런 통증이 느껴진다면 그것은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이니 즉시 동작을 멈추고 자세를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호흡은 얕지 않게 코로 깊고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부드럽게 내쉬면서 마음속 긴장도 함께 풀어주세요. 시작하기 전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는 것도 좋은 준비가 됩니다. 물이 입안을 지나 목과 식도를 타고 부드럽게 내려가면서 밤새 휴식하던 몸속 세포들이 서서히 깨어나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집니다. 이때 물이 몸속을 돌며 근육에 수분을 공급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근육이 더 부드럽게 풀려 스트레칭의 효과가 한층 높아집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되었다면 의자에 앉아서 하셔도 좋고 가볍게 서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발은 어깨 너비로 벌려 안정적으로 서고 어깨와 목에는 힘을 완전히 빼서 편안한 자세를 잡아주세요. 주변에 방해물이 없는지 확인하고 지금부터 내 몸을 깨운다는 마음속 다짐과 함께 차분히 준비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는 목 좌우 늘리기입니다. 이 동작은 하루를 시작하는 순간 가장 먼저 경직되기 쉬운 목 주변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의자에 앉았든 서 있었든 상관없이 허리를 곧게 세우고 턱을 살짝 당겨 목 뒷부분이 곧게 펴지도록 준비합니다. 그런 다음 오른손을 들어 머리의 오른쪽 옆을 부드럽게 감싸쥐고 손의 무게를 이용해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이때 왼쪽 어깨가 무의식적으로 들리지 않도록 거울을 보거나 어깨의 힘을 의식적으로 내려주세요. 귀와 어깨 사이의 거리가 서서히 멀어지면서 목 옆 근육이 부드럽게 길게 늘어나는 감각을 느낍니다. 호흡은 코로 깊고 천천히 들이마시며 늘어나는 부위로 신선한 공기가 스며든다고 상상해 보세요. 오 초간 유지하면서 근육이 점차 풀어지고 긴장이 사라지는 느낌을 즐기고 입으로 부드럽게 내쉬며 힘을 천천히 풀어줍니다. 이때 숨을 내쉴 때마다 목 근육이 조금씩 더 유연해지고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오 초간 유지하며 좌우를 번갈아 삼 회씩 반복합니다. 반복할 때마다 목 주변이 점점 더 가벼워지고 머리까지 시원해지는 청량감이 퍼집니다. 마지막 반복에서는 눈을 살짝 감고 어깨부터 목, 머리까지 따뜻하게 풀리는 느낌에 집중해 보세요.
두 번째는 어깨 돌리기입니다. 두 팔은 편안히 옆에 늘어뜨린 상태에서 시작하세요. 먼저 어깨를 천천히 귀 쪽으로 끌어올리며 어깨 윗부분 근육이 부드럽게 당겨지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그런 다음 어깨를 뒤로 크게 젖히듯이 원을 그리며 돌립니다. 마치 어깨로 하늘에 커다란 원을 그린다고 상상하면서 각 동작을 부드럽고 여유있게 이어가세요. 앞에서 뒤로 오 회 돌릴 때는 흉곽과 등 근육이 자연스럽게 열리는 감각에 집중하고 방향을 바꿔 뒤에서 앞으로 오 회 돌릴 때는 어깨 앞쪽과 가슴 근육이 시원하게 풀리는 변화를 느껴보세요. 움직일 때마다 어깨와 등 근육이 단계적으로 풀리며 시원한 온기가 목과 등, 팔까지 서서히 퍼져나가는 모습을 머릿속에 그려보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호흡은 코로 들이마시며 어깨를 올리고 입으로 내쉬면서 어깨를 내리는 식으로 맞추면 단순한 동작이지만 한층 더 깊은 이완과 안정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등과 허리를 풀어주는 손깍지 스트레칭입니다. 두 손을 깍지 끼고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앞으로 길게 뻗어줍니다. 이때 팔과 어깨, 날개뼈 사이가 부드럽게 벌어지도록 등을 살짝 둥글게 말아주세요. 마치 등에 커다란 풍선을 안고 있는 것처럼 등을 뒤로 밀어내는 듯한 느낌으로 오 초간 유지하며 공기를 가득 안아들이는 기분을 충분히 느껴봅니다. 이때 가슴은 살짝 안으로 들어가면서 등 중앙과 날개뼈 사이가 서서히 풀리고 목 뒤와 어깨 윗부분까지 긴장이 풀리는 감각이 전달됩니다. 시선을 배꼽 쪽으로 향하면 목의 긴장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호흡은 코로 깊게 들이마시며 등을 더욱 길게 늘려주고 입으로 내쉬면서 천천히 힘을 빼줍니다. 이 과정을 삼 회 반복하되 매 회마다 호흡의 길이를 조금씩 늘려 등과 허리, 어깨까지 점진적으로 더 깊은 이완을 느껴보세요. 마지막 반복에서는 숨을 들이마신 후 칠 초까지 유지해 척추와 등 근육이 충분히 열리고 풀리는 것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옆구리 늘리기입니다. 두 손을 머리 위로 올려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하고 팔꿈치는 너무 구부러지지 않게 곧게 뻗어주세요. 숨을 코로 깊게 들이마신 뒤 상체를 마치 나뭇가지가 바람에 흔들리듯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이때 옆구리와 허리 옆 부분이 부드럽게 당기며 길게 늘어나는 감각을 느껴보세요. 호흡은 멈추지 말고 들숨과 날숨이 계속 이어지도록 하며 오 초간 유지합니다. 골반이 따라 움직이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살짝 주어 하체를 고정하고 발바닥이 바닥에 단단히 붙어 있도록 합니다. 시선은 정면을 유지하며 목과 어깨에 불필요한 힘이 들어가지 않게 주의하세요. 숨을 천천히 내쉬며 제자리로 돌아오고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같은 방법으로 오 초간 유지합니다. 좌우 각각 삼 회씩 반복하면 허리와 옆구리의 뻣뻣함이 풀리고 몸통이 회전하거나 비틀리는 동작에서도 훨씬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하체 스트레칭입니다. 먼저 무릎 당기기부터 시작합니다. 의자에 앉아 등을 곧게 펴고 양발바닥이 바닥에 단단히 닿도록 하여 안정된 자세를 취하세요. 그런 다음 오른쪽 무릎을 두 손으로 감싸 가슴 쪽으로 부드럽게 당깁니다. 이때 허벅지 뒷부분과 엉덩이 근육이 길게 늘어나는 감각이 전해지고 골반 깊숙한 곳까지 근육이 풀리는 듯한 시원함이 느껴질 것입니다. 오 초간 유지하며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부드럽게 내쉬면서 상체와 하체가 하나로 이어져 부드럽게 이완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허리가 구부정해지지 않도록 주의하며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합니다. 천천히 다리를 원래 위치로 돌려놓으며 근육이 서서히 풀리는 감각을 음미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실시하되 들숨과 날숨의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며 좌우를 번갈아 삼 회 반복합니다. 반복할수록 하체의 무거움이 사라지고 혈액순환이 촉진되면서 다리가 한결 가볍고 유연해지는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종아리 스트레칭입니다. 벽을 마주보고 선 상태에서 양손을 어깨 높이로 벽에 짚어 몸의 균형을 안정적으로 잡습니다. 한쪽 발을 뒤로 길게 뻗되 발끝이 정면을 향하도록 하고 무릎을 곧게 펴주세요. 뒤꿈치는 바닥에 단단히 붙인 채 종아리 뒤 근육이 길게 늘어나는 시원한 당김을 느껴봅니다. 이때 발바닥부터 종아리, 무릎 뒤까지 근육이 서서히 풀리는 느낌에 집중하며 십 초간 유지합니다. 호흡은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부드럽게 내쉬면서 몸이 더 이완되도록 합니다. 허리가 뒤로 꺾이거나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복부에 살짝 힘을 주어 자세를 고정하세요. 필요하다면 뒤로 뺀 발을 조금 더 멀리 보내거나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옮겨 스트레칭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반대쪽 다리도 같은 방법으로 실시하며 좌우 각각 이에서 삼 회 반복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 동작은 종아리 근육을 풀어줄 뿐만 아니라 발목의 유연성을 높여 걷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 또는 오래 서 있어야 할 때 다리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꾸준히 하면 종아리 뭉침이나 부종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전신기지개입니다. 편안히 서거나 의자에 앉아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척추를 곧게 세운 뒤 두 발바닥이 바닥을 단단히 누르는 안정감을 느껴보세요. 두 팔을 머리 위로 천천히, 그러나 가능한 길게 뻗으며 코로 깊고 여유 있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이때 발끝에서 손끝까지 온몸이 마치 실처럼 길게 늘어나는 모습을 머릿속에 그리며 하늘로 부드럽게 끌어올려지는 듯한 기분을 느껴보세요. 오 초간 유지하면서 척추 마디마디가 하나씩 자연스럽게 펴지고 복부와 가슴이 시원하게 넓어지며 신선한 공기가 몸속 깊이 스며드는 감각을 음미합니다. 숨을 내쉴 때는 어깨와 팔, 등, 다리, 발끝까지 힘을 차례대로 풀어주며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옵니다. 삼 회 반복하는 동안 매 회마다 팔을 조금 더 길게, 호흡을 조금 더 깊게 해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마지막에는 두 팔을 양옆으로 크게 벌려 가슴을 활짝 열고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한 번에 내쉬면서 몸 안 깊숙이 쌓여있던 긴장과 답답함이 시원하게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모습을 상상하세요. 가슴과 어깨가 열리며 상체가 가벼워지고 마음까지 한층 환해지며 하루를 시작할 준비가 완벽히 마무리됩니다. 어떠신가요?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활기가 도는 느낌이 드시죠? 아침 스트레칭은 혈액순환을 돕고 하루를 더 활기차게 열어줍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반복하면 몸이 이제 시작이구나 하고 기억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에너지 넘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 루틴이 도움이 되셨다면 팟캐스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주변에도 이 스트레칭을 공유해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